시더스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에도 정말 시냇물이 졸졸 흐르는 다리 밑에 나와서 잠시 정말 시더스 살리고 민족 살리고 세상을 살리는 중보기도하는 그런 아침을 갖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한 분이시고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인데 그분이 누구냐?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우리의 죄와 허물을 친히 담당하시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참 중보기도를 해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그리스도십니다. 오늘도 그 주께서 이 땅에 오셔서 친히 가르쳐주는 기도를 갖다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됩니다. 나라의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라고 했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은 모든 것을 더하여지는 그런 축복을 받는다고 그랬어요. 모든 걸 더하여 받으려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기도할 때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모든 것을 채워주신다라고 하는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정말 오늘 하루 동안에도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복된 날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오늘도 이제 매일같이 일어나면은 정말로 하나님, 정말 저희들이 이처럼 사랑하셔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에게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생명의 성령을 부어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자녀 삼아주신, 그리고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함으로 노래하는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참 한 주간도 여러 가지 어렵게 복잡한 가운데 지나갔고 또 7월달이 시작하는 아침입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그동안 해피캐시, 행복한 돈, 또 시스템 코리아, Human Business System, 대한민국의 정말 사람들을 살리는 대표적인 기업이다, 이런 뜻이 거기 담겨져 있고, 이들의 수명이 레바논 산지에 있는 백향목 같아서 이는 천궁의 뜰 안에 있는 백향목 같아서 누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의인은 백향목 같아서 이렇게 비유를 들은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복음을 깨닫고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하나님이 완벽하게 보호하고 인도해 간다는 것을 노래로다가 담아준 겁니다. 얘들아, 원래 인간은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 하나님의 형상대로 인간을 창조했기 때문에 인간만 영혼을 가진 영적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기 바란다. 너희가 나와 함께 있을 때는 만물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는 권세뿐만이 아니라 가장 근본으로 땅을 정복하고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해서 땅을 정복하게 되는 땅의 주인이 바로 너희 원래 인간이었다는 사실을 기억하기 바란다. 이런 메시지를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는 가운데 원래 인간에 주어졌던 축복을 잠시라도 맛볼 수 있는 21세기를 놓고 맛보게 했던 것이 지난 2022년, 23년 이태 동안에 시더스 시스템 코리아를 통해 가지고 맛봤던 잠시의 행복했던 직업을 맛봤던 거예요. 그럼 이런 게 4차 산업혁명 시대가 되면은 이제는 정말 첨단 과학과 정보통신화 시대 이런 것들이 많이 와 있기 때문에 힘쓰는 거는 로봇가 할 거고 단순한 일은 그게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머리에 쓰는 일은 갖다가 AI가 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 인간은 뭐 할 거냐고. 인간은 딱 한마디로 의식주라든가 모든 이런 거는 AI가 그 다음에 로봇가 하게 될 것이고, 그러고 나서 우리가 할 거는 많은 사람들을 살려놓는 그 이런 사람 낚는 어부, Human Business System, 사람을 갖다 살리는 시스템. 이게 바로 성경으로 돌아가서 보면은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고 40일 동안 진짜 광야에서 사단에게 시험을 받고 정말 제자들을 부를 때 하는 말이에요. 납달리 땅과 스불론 땅과 이방의 갈릴리, 갈릴리 이방이요. 사망의 땅 그늘에 앉은 백성을 보고 천국이 가까이 왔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이런 뜻이에요. 나를 따라오너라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라고 하는 말씀하고 똑같이 전부 사람 낚는 어부로 달라. 건강상담, 치유상담, 구원상담이라고 하는 사람 살릴 수 있는 기능 체제를 딱 갖추고 질병재앙을 막아낼 수 있는 사실적인 식생활의 규모도 갖추고 먹거리 문화로부터 시작해서 온갖 문화가 살리는 문화냐 죽이는 문화냐, 살리는 언약이냐 죽이는 언약이냐, 살리는 법이냐 죽이는 법이냐, 이런 것들 놓고 지금도 세상이 사탄 나라에 사로잡혀 갖고 죽이는 말, 죽이는 단어, 죽이는 문화, 죽이는 정치, 죽이는 언론, 이게 가득 차 있는 세상, 정사와 권세 잡은 자들과 하늘에 속한 악한 영들에게 사로잡혀 있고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 다 영의 눈을 뜨고 보면 이렇게 천하 만민이 사탄의 나라에 소속돼 가지고 정사와 권세 잡은 자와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 사로잡혀서 질병과 범죄와 그 다음에 재앙을 불러들이는, 스스로 다 멸망을 불러들이는 이런 죄와 사망의 법에서 고통당하고 죽어가는 게 보여요. <laughs> 여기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한 완벽한 계획을 놓고 <coughs> 저희들을 불렀던 겁니다. 그리고 맛보고 난 상태에서 이제는 더 이상 세상의 사단의 종노릇하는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가던 끝에 망하니까 12.12 사태를 통해서 중단을 세워놓고 고통과 저주 재앙으로다가 주는 것 같지만 이걸 통해 가지고 영의 세계를 눈을 뜨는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를 알게 하시고 세상의 법, 사단의 법, 하늘의 법, 세상 문화, 사탄 문화, 하나님의 문화, 그런가 하면은 진짜 하나하나가 전부 세상에 필요한 사람, 사단에게 필요한 사람, 하늘나라에 필요한 사람, 이렇게 구체적으로다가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여기에 자기의 성령을 부어줘서 마지막 때가 되면 요엘서 2장 28절에 말한 것처럼 남종과 여종들에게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서 내가 너희를 구원하겠다고 약속한 그대로 이제 진짜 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령 충만을 받는 중보 기도의 비밀을 깨닫는 아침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더스 사태인 것 같지만 시더스를 살리는 것은 기본, 그걸 통해서 전 분야의 전 산업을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세우는 산업 선교를 할 수 있는 모티브가 된 모델적인 기업으로 세워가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숨어져 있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정말 살리는 법, 살리는 문화, 살리는 언어, 살리는 일, 살리는 산업, 이런 걸 참 찾아서 완전히 세워가시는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아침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걸 통해서 오늘 하루도 대한민국의 3,506군데의 시군구마다 그리스도로 답내고 하나님 나라의 미션을 붙들고 성령 충만을 받아서 진짜 이 각종 재앙과 범죄와 질병의 고통에서 구원하는 그런 제자들이 일어나기를 하나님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질병에서 빠져나오고 죄악에서 벗어나고 각종 저주 재앙에서 해방되는 그리스도의 일꾼으로 그리스도의 삼중직의 대사로다가 살아가는, 그거를 살아가기 위해서는 누가 뭐라 해도 내 자신이 하나님과 한 분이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인데 그것이 바로 곧 그리스도 예수다 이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오늘도 살려내고 정말 시대에서 살리는 걸 통해 대한민국 경제를 살리고 이 대한민국의 제사장 나라를 든든히 세워서 언어가 소통하고 하는 237개 나라에 약 5천 종족이 살고 있는 세상 지구를 복음화하는 아름다운 꿈과 비전을 가슴에 품는 아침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도 내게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시더스 살릴 수 있는 오력을 주시옵소서. 시더스 살리는 것은 근본이고 이걸 통하여 전 분야의 전 산업을 이렇게 세우고 시더스 살리는 문화를 통하여 전 분야의 전 문화를 살려내며 정말 방송이 복음화되고 언론이 복음화되고 정치, 경제, 군사, 교육, 문화, 언론과 방송 그리고 종교계까지 이르기까지 정말 세상의 지성과 영성을 갖춘 믿음의 사람들을 통하여 세상을 구원해 가시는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시더스를 정상화시킬 수 있도록 정말 내가 지성과 영성을 갖춘 믿음의 법조인 이성희 변호사를 축복하시고 또 지성과 영성을 갖춘 지키는 파수꾼 정길영 고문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그들과 함께는 집행부를 축복해 주시옵시며 그리고 또 살리적 세우는 파수꾼으로 언론 방송을 복음화시키는 KTN 방송과 하나님의 정말 김홍근 장로와 정말 유광식 본부장을 축복해 주시옵시며 그런가 하면은 또 정말 내가 기도의 파수꾼, 중보기도의 파수꾼, 하나님의 영성을 건강의 모델이요 성공의 모델이요 행복한 전도자의 모델 기도의 파수꾼 이미경 선교사와 그와 함께하는 팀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시며 아울러서 또 정말 영혼의 파수꾼으로다가 믿음의 결국은 영원 구원께 구원의 파수꾼, 영혼의 파수꾼으로 주의 종을 축복해 주시고 합력과 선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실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이제 매주 월요일마다 하나님께서 주일마다 정말 천안본부에 하나님께서 저녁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천안본부를 축복하시고 거기에 기도에 따라 쌓는 사람들을 모아주셔 예배가 저녁 예배가 정말 천안본부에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뜻이면 속히 7월달 벌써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수요일날은 하나님의 수원본부로, 그리고 토요일날은 광화문에서, 그리고 또 오늘 일정을 놓고 방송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에 주시옵소서. 그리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의 방송 이후에 대구 지역을 향하여 갑니다. 대구 지역에 있는 제자들 축복하시고 팔공산으로부터 시작해서 하나님 정말 팔복산이 아니라 팔공산으로부터 시작된 미륵대불로부터 역사는 이 우상을 타고 들어왔던 대구 지역의 역사는 흑암 권세, 마귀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오늘 일정 속에 가는 곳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사단이 결박되고 죄로 인한 저주가 떠나가고 하나님 만나는 길이 활짝활짝 열려서 질병에서 구원받아서 질병에서 구원하는 그 일을 담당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원근 각처에서 만나는 암병 환자들이 암병에서 해방되어 자유를 누리고 다스리고 정복한 증거로서 암병 환자들을 살려내는 증인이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고 정신병자들이 구원받고 온전케 돼서 지정의 분별력을 가지고 정신병원을 치유사역으로 바꾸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재앙을 막아낼 수 있는 참건강 전도운동을 펼칠 수 있는 7천, 2만, 12만, 120만의 제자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런가 하면 또 가정 파괴 시계를 막는 원가정 정말 이렇게 선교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정말 다가 이제는 대한민국 민족을 말살시키기 위한 말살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 참복지 전도운동을 일으킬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참건강 전도운동을 할 수 있는 성령 충만과 오력을 주옵시고, 또 정말 가정 파괴 시대에 가정을 갖다 세워가는 원가정 회복운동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정말 인간 말살 시대에 인간을 회복시키는 참복지 전도운동을 통하여 정말 지역 민족 세계를 복음화시킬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주옵소서. 이를 함께 할 수 있도록 정말 원근각지에 있는 모든 주의 종들을 축복하시고 주의 백성들을 만나게 해주셔서 정말 사방에서부터 에스겔 골짜기의 마른 뼈들에게 말씀을 대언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그 마른 뼈들에게 말씀을 대언하고 생기를 불어넣으며 그래서 큰 군대로 세워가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대한민국에 정말 3,506군데의 개입 플랫폼들이 세워지게 하시고 그들을 세워가는 전문 플랫폼들이 300군데에 일어나고 전국의 광역시도에 17군데 본부를 세워놓고 대한민국이 정말 복음의 강국으로 대한 제사장들을 세워가서 전 세계를 선교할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이래 정말 곳곳에 준비된 제자들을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오늘도 중보자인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면서 정말 내가 여러분들 때문에 정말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마다 사단이 결박되고 죄로 있는 저주가 떠나가고 하나님 만난 길이 활짝활짝 열려서 생명 살아난 역사가 일어나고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제자들이 벌떼같이 일어나서 100만 명 시대를 향하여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는 지성과 영성을 갖춰가는 7월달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